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제 사월 십일 총선이 얼마 안 남았죠. 그런데 이렇게 총선을 앞두고요, 정치판이 고질적인 포퓰리즘 정책으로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요, 그제 국민 모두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 가구당 평균 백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제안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등 취약계층에게는 일 인당 십만 원의 추가 지급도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십삼조 원의 돈이 들지만 현 정부의 부자 감세와 선심 공약 이행 비용에 비하면 새발의 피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 년 전 총선에서 승리를 안겨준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 카드를 버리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예산의 편성권도 없는 야당 입장에서 정부와 여당이 협조할 리가 없는 공허한 주장일 뿐일 것입니다. 여당도 별반 다르지는 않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그제 천사백만 투자자의 힘이 되겠다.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반드시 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국민의힘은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법안을 제출했지만 거대 야당인 민주당이 반대해 통과되지 않고 폐기될 상황이라며 국민의힘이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주식 펀드 투자로 얻은 소득이 오천만 원 이상이면 부과하는 금융투자소득세는 당초 지난해 시행하려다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여야 합의하에 시행 시기가 이 년이 늦춰졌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는 두말할 필요 없이 투자자들의 표심을 겨냥한 정책인 것입니다. 여야의 선거용 포퓰리즘 경쟁은 이뿐이 아닙니다. 재정 건정을 외치는 정부와 여당조차 초중고생 연 백만 원 바우처, 재형저축 부활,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비과세 한도 상향, 소상공인 이자 환급 등 연일 선심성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야당도 여기에 편승해 가상자산 현물 상장지수 펀드 승인과 가상자산 매매 차익에 대한 공제 한도 상향 등을 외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은 변동성이 커 소비자 보호가 어렵다는 지적도 아랑곳 않는 선심성 공약입니다. 포퓰리즘 재정 파탄의 포퓰리즘은 재정 파탄의 지름길입니다. 아홉 차례 디폴트입니다. 국가 부도 위기에 직면하고 지금도 세 자리 숫자의 물가에 신음하는 아르헨티나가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도 지난해 기업 실적 악화와 부동산 경기 침체 등으로 국세가 무려 오십육조 원 이상 덜 걷히는 역대급 세수 펑크가 일어났습니다. 섣부른 감세는 오히려 재정 운용에 부담을 줄 개연성이 아주 큽니다. 이런 판국에 감당하지 못할 돈풀기 경쟁은 물가만 자극할 게, 자극할 게 뻔합니다. 돈을 풀게 되면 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인플레 현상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생을 살리는 것도 재정이 감내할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돈 풀기 경쟁이 아닌 기업 살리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그 규제를 완화하는 정책 발굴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정책을 규제를 얼마나 했습니까? 그러한 규제를 완화해서 시장 경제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부 때의 포퓰리즘 정책으로 수백조 원의 빚이 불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정이 어렵습니다. 당시 여당이던 민주당 대표로서 일말의 책임을 느낀다면 더 이상 퍼주기 공약을 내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